여러분 안녕하세요. 팔월입니다. 올해 삼월부터 제가 팔월까지 계속 돌아오고 있습니다. 반갑죠? <laughs> 이번에는 우동면을 한번 준비해봤어요. 든든하게 또 건강에도 좋게 연어 샐러드 우동을 팔월에 메뉴로 한번 정해봤습니다. 채소들을 손으로 이렇게 양상추나 이런 거 손으로 막 뜯으시면 그것도 모양도 예쁘고 되게 편하고 좋아요. 이렇게 그래서 스트레스도 풀려요. 이거 무슨 샐러드라 그럴까요? 이렇게 찢어서 나오는 거. 찹? 찹 이건가? 아무튼 네, 이렇게 해서 채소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빨갛게 예쁜 lettuce를 준비해 봤습니다. 요거는 칼을 써야 돼요. 청양고추랑 홍고추를 쓸 거예요. 이 정도 되는 거면 한 반 개씩만 사용하시면 되거든요. 이제 잘게 다질 건데 매운 거 좋아하시면 요거 하나 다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한 개. 청양고추를 하나 했을까 반 개 했을까? 하나. 응? 하나로. 잘 못 먹는데 좋아하는 해요. 그건 뭘까요? <laughs> 옛날에 그 부엌에서 칼질하실 때 통통통통통통 소리 나는 거 어떻게 하셨던 걸까? 이런 소리가 났었는데 왜 나는 그 소리가 안 날까? 나도 하고 싶어. 잘 안 돼. 요거를 여기다 바로 넣겠습니다. 좋아. 약간 매콤하게. 그 다음에 뭘 넣어야 될까요? 그 다음에 연어, 연어, 연어 샐러드니까 연어, 연어, 연어. 먹기 좋게 한 등분 정도 해볼까요? 이 정도. 자, 연어도 지금 준비해 두겠습니다. 요번에는 좀 특이하게 이 참치액이라, 액이라는 걸 한번 써보려고 해요. 참치액이 이것도 약간 그 만능 소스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어떤 요리에 넣어도 감칠맛도 더 나게 해주고 만능 소스예요. 저도 처음 써봐요. <laughs> 근데 아무튼 참치액이 있으면 한번 꼭 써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여기 있는 거 재료를 다 쓸 건데, 아! <laughs> 팔월에도 역시 레몬은 손으로 짜야 제맛이죠. 반 개 정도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느 쪽, 어느 쪽 쓸까요? 이쪽. 야, 레몬은 라임이랑 다르게 한 번 짰는데 이만큼이나. 자, 요거를 반 개 정도만 쓸 건데요. 이렇게 부어볼게요. 오, 오, 빠르다, 빠르다. 자, 이 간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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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장. 일단 간장. 이게 약간 폰즈 소스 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이라이트, 참치액, 참치액. 피시 소스는 약간 어? 이런 향이 나는데 얘는 안 그래요. 자, 얘는 어, 얘는 식초예요. 식초도 넣고, 모든 소스엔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여러분, 설탕이에요. 마음껏 넣으세요. 섞어볼게요. 소스라는 게 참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죠. 간단하고 들어가는 종류들이 겹치는 아이들이 많아요. 그래서 소스 만드는 거 안 두려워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맛있어요.
우동면 한번 삶아볼게요. 됐습니다. 자, 슬슬 젓가락이 휘 감기고 있죠? 거의 다 됐어. <laughs> 채소랑 있는 재료를 다 올릴 거예요. 이렇게 볼록하게 이제 플레이팅 하시는 게 맛있고 예뻐 보이잖아요. 근데 요거는 약간 이렇게 퍼트려서 해볼게요. 살살살살살. 팔월의 메뉴, 연어 샐러드 우동입니다.